음.
피부 좋아지는 방법 꼭 했으면 하는 규칙 같은 게 있을까요?
병원에서 할 수 있는 규칙이 진짜 많은데 저는 환자분들에게 집에 가서는 두 가지만 신경 쓰라고 합니다. 첫 번째가 쿨링, 두 번째가 보습인데, 이 다른 말로 하면은 얼굴이 뜨겁고 건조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열이 많이 발생할수록 이제 홍조, 혈관 이런 것도 많이 발달하게 되고 당연히 같은 염증이 있다면 더 상태가 안 좋아지겠죠. 그리고 피부가 건조하다 하면은 일단은 각질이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각질이 또 모공을 막으면은 트러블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고 건조함은 주름을 유발합니다. 그거를 각각 막기 위해서 집에 가서는 시원하게 해주는 것과 보습을 해주는 것, 이 두 가지만 열심히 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는데, 주말에 그래도 외출 안 할 때 혹은 뭐 회사에 있을 때 유분 많은 거 말고 수분크림 그런 것들 하루에 한 두 시간에 한 번씩 발라보세요 해보거든요. 그것만 한 일주일 정도 하루에 한 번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렇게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수분을 올려놓으면 이 수분이 흡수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날아갈 수분들이 훨씬 줄어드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피부에서 수분이 충분하다면 피부결, 트러블 이런 것들에서 훨씬 더 개선이 될 거예요. 여성분들이 이걸 잘 못하세요. 얼굴에 화장을 하니까. 그래서 주말에 좀 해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는데, 쿨링과 보습 이 두 가지만 좀 집에서 잘 챙기더라도 홍조, 트러블, 그다음에 건조함 이런 것들에서 좀 많이 벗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.